네, 매주 크림반도에서 뭔가 터졌다는 소식 계속 들려옵니다. 러시아 군사시설이 공격당했다는 뉴스죠. 이게 그냥 단순한 공격일까요? 아니면 이 파괴 뒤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어떤 거대한 그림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만약에요, 우크라이나가 정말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크림반도를 되찾으려는 좀 상상하기 힘든 그런 계획을 지금 실행 중이라면 어떨까요?
네, 그 표면적으로 보이는 개별 공격들, 그 너머를 좀 봐야 합니다. 최근 크림반도에서 벌어지는 일련의 사건들은 그냥 파편적인 군사 행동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주 장기적이고 굉장히 치밀하게 설계된 큰 그림의 일부라고 봐야죠. 바로 크림반도에서 러시아의 영향력을 이제 체계적으로 제거하는 뭐랄까 탈러시아화, 이걸 통해서 최종적으로 반도를 되찾으려는 우크라이나의 좀 숨겨진 전략입니다.
아, 탈러시아화를 통한 회수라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네, 오늘은 바로 그 전략, 그러니까 러시아의 급소를 정확히 찌르는 두 가지 핵심 접근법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어떻게 러시아의 심리를 흔들고 또 돈줄을 말리면서 동시에 크림반도 내부의 상황 자체를 바꾸려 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한번 살펴보죠. 먼저 최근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구체적으로 들여다봐야 할 것 같아요. 지난 9월 9일자 키이우 포스트 보도를 보면요. 우크라이나 국방정보국 HUR 특수부대가 크림반도 서부에서 러시아의 핵심 레이더 시스템 두 개를 파괴했다고 밝혔습니다. 포들렛하고 네보 M 시스템인데 특히 네보 M은 이동 중에 정밀 타격을 당했다고 해요. 이거 꽤 충격적인데요.
그렇습니다. 이 레이더들이 가격도 가격이지만 그 우크라이나가 자주 쓰는 저공비행 드론이나 미사일 있잖아요. 그걸 탐지하는 러시아 방공망의 거의 눈과 같은 존재거든요. 이런 핵심 자산이 파괴된 거죠. 뿐만 아니라요. 바로 며칠 전인 9월 1일에는 크림반도 중부에 있는 그바르딘스크 공군기지에서 MI8 헬리콥터가 두 대나 파괴됐습니다. 이거 한 대 가격이 우리 돈으로 뭐 300억 원이 훌쩍 넘는 그런 고가 헬기죠. 심지어 같은 날에요. 러시아 해군 특수부대 그 수중 파괴 공작 부대 소속의 예인선 BUK290까지 파괴됐어요. 이 부대가 굉장히 특수 장비를 다루는 정예 전투 잠수부들인데 이들을 지원하는 배가 없어졌으니 작전 능력에 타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파괴된 목록만 들어도 상당한데요. 그런데 공격 패턴을 보면 좀 특이해요. 여러 목표를 동시에 공격하고는 며칠 좀 잠잠하다가 또 갑자기 다른 곳을 공격하고 멈추고 이런 식이에요. 매주 어디선가 뭔가 터졌다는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느낌인데 이런 좀 들쭉날쭉한 공격 방식, 여기에도 뭔가 이유가 있을까요?
네, 바로 그 패턴이 중요합니다. 그냥 산발적인 공격 같지만 아주 즉각적이면서도 굉장히 실용적인 목표를 달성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러시아 방공 시스템을 서서히 무력화시키는 거죠.
S-300이나 S-400 같은 그 방공 미사일 포대 자체를 직접 공격하는 건 사실 위험 부담이 큽니다. 드론이 격추될 확률이 높으니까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종종 다른 방법을 쓰는 거죠. 방공 시스템의 눈 역할을 하는 그 레이더 기지를 먼저 공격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스템 자체가 그냥 먹통이 되는 거죠. 레이더 없이는 미사일 포대가 있어도 뭐 사실상 소용이 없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눈을 먼저 가려서 방어 능력을 떨어뜨린다 이런 거군요. 굉장히 영리한 접근인데요. 실제로 유로마이단 프레스가 9월 8일에 보도한 내용을 보면 이런 전략 덕분인지 한동안 좀 잠잠했던 우크라이나의 상징적인 무기죠. 바이락타르 드론. 이게 다시 크림반도 상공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9월 초에는 이 바이락타르 드론이 흑해에서 러시아 고속정을 공격해서 공수부대원 7명을 사살하고 4명에게 부상을 입혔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맞습니다. 러시아 방공망에 이제 구멍이 뚫리니까 바이락타르 드론이 활동할 공간이 다시 생긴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이렇게 계속 러시아 군사 자산을 파괴하면서 소모전을 벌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전술적인 공격들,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깊고 장기적인 목표, 바로 아까 말씀드린 크림반도의 탈러시아화라는 거대한 전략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탈러시아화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고 또 복잡한 문제가 됐는지 그 배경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정학 분석가 폴 워버그라는 분이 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크림반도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양측에게 각각 어떤 의미인지부터 알아야 한다고 강조하더군요.
그렇죠. 특히 러시아에게 크림반도는 단순한 전략적 요충지, 이걸 넘어서 거의 뭐 종교적인 상징성까지 갖습니다. 스카이뉴스 보도를 보면 2014년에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강제로 병합했을 때 크림은 우리 땅이라는 구호가 러시아 전역을 휩쓸었거든요. 푸틴 대통령 스스로도 크림반도를 성스러운 땅이라고 부를 정도니까요. 그만큼 러시아 민족주의하고 푸틴 정권의 정통성에 아주 깊이 연결된 곳입니다.
그런 강력한 상징성 때문에 푸틴은 2014년 병합 이후에 크림반도를 최대한 러시아처럼 만들려고 노력을 했군요. 폴 워버그는 바로 이 점, 그러니까 러시아가 지난 10년간 크림반도를 철저히 자국화하려고 했던 그 시도가 역설적으로 우크라이나가 크림반도를 되찾기 어렵게 만드는 핵심 요인이라고 분석합니다.
네, 러시아는 아주 의도적으로 수많은 본토 러시아인들을 크림반도로 이주시켰습니다. 라디오 프리 유럽, 라디오 리버티가 2018년에 이미 보도한 걸 보면요. 병합 후에 불과 4년 만에 약 24만 7천 명의 러시아인이 크림반도로 새로 들어왔어요. 반대로 원래 살던 우크라이나인이나 원주민인 크림타타르인 약 14만 명은 그곳을 떠나야 했고요. 자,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군사력으로 크림반도를 공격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푸틴은 틀림없이 크림반도에 사는 이 러시아계 주민들의 희생을 인도주의적 재앙이다, 이렇게 포장하면서 국제사회에 선전할 겁니다. 이게 우크라이나가 전면적인 군사 공격을 좀 망설이게 되는 첫 번째 이유죠.
군사작전의 어려움이 단지 그 인도주의적 문제 때문만은 아닐 텐데요. 지형적인 문제도 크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크림반도는 지도를 보시면 거의 섬하고 같아요. 우크라이나 본토랑 연결된 육로는 페레코프 지역이라는 아주 좁은 길목뿐이거든요. 폴 워버그의 지적처럼 이 좁은 통로는 방어하는 입장인 러시아에게는 정말 천혜의 요새나 다름없습니다. 거기다 지뢰를 막 깔아놓고 포격 좌표를 미리 다 설정해두면 공격하는 쪽은 그야말로 죽음의 길을 통과해야 하는 거죠. 만약 우크라이나가 이 길로 지상군을 투입한다? 끔찍한 소모전 끝에 막대한 피해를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면 공격은 사실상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아주 영리한 두 갈래의 길을 찾아낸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의 전략이 전쟁 초기하고는 좀 달라졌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전쟁 초기에는 크림반도 주변의 러시아 군사시설을 최대한 많이 그리고 빨리 파괴하려는 모습이었다면 지금은 폴 워버그가 big burst 전략이라고 부르는 방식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규모 공격으로 큰 피해를 준 뒤에 잠시 멈추는 거죠. 그리고 러시아가 파괴된 시설을 복구하면 다시 공격해서 파괴하는 이 사이클을 반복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 멈춤의 시간입니다.
잠깐만요. 멈추는 게 왜 중요하죠? 아니, 러시아한테 복구할 시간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파괴했으면 계속 몰아붙여야 하는 거 아닌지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
바로 그 점이 이 전략의 핵심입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크림반도의 그 상징적인 중요성 때문에 그리고 그곳으로 이주한 러시아인들에게 정부가 당신들을 보호하고 있다, 이걸 보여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전략적으로는 좀 비효율적이라는 걸 알면서도 파괴된 군사시설을 반드시 재건하려 될 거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크림반도가 무방비 상태로 보이는 것을 러시아 지도부는 정치적으로 용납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우크라이나가 노리는 심리적인 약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일부러 복구하게 만들어서 러시아 돈을 쓰게 만든다는 거군요. 재건에는 정말 엄청난 비용이 들 텐데요.
그렇습니다. 미국 싱크탱크 러시아 매터스에 실린 러시아 경제학자 세르게이 알렉사셴코의 분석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러시아는 이미 2014년부터 2019년까지 단 5년 동안 크림반도의 연방보조금으로만 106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4조 원을 쏟아부었어요. 국영기업 투자를 통한 91억 달러는 또 별도고요. 게다가 현재 러시아의 하루 전쟁 비용은 최대 10억 달러, 약 1조 3천억 원으로 추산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도 영국 왕립합동군사연구소 RUSI에 따르면 러시아는 여전히 크림반도하고 다른 점령지에 막대한 자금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레이더나 헬기를 파괴할 때마다 이 복구 비용까지 러시아의 재정 부담 목록에 계속 추가되는 거죠. 정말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요.
결국 우크라이나는 공격, 멈춤, 재건 유도, 다시 공격 이 사이클을 반복하면서 러시아의 재정을 서서히 고갈시키려는 거군요. 폴 워버그는 이게 단순히 돈 문제뿐 아니라 다른 전선에 투입되어야 할 러시아의 귀중한 자원과 인력을 크림반도에 묶어두는 효과도 있다고 지적하네요.
정확합니다. 이렇게 되면 푸틴은 딜레마에 빠지게 되죠. 전략적으로 더 시급한 다른 전선, 예를 들어 동부 돈바스 지역에 자원을 집중해야 할까? 아니면 정치적 상징성이 너무 큰 크림반도의 방어시설 복구에 계속 막대한 돈을 쏟아부어야 할까? 이 딜레마가 바로 우크라이나 전략의 두 번째 갈래, 어쩌면 더 흥미로운 부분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전략은 크림반도와 러시아 본토로 잇는 유일한 다리, 케르치 해협대교와 관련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다리 역시 푸틴의 야심작이고 러시아의 막대한 투자를 상징하죠. 과거에 우크라이나 공격으로 일부 파괴되기도 했었고요. 최근에는 우크라이나가 2,500파운드, 그러니까 약 1.1톤짜리 탄두를 실을 수 있는 신형 플라밍고 미사일을 양산한다는 소식까지 들려요. 이 정도 위력이면 다리를 심각하게 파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폴 워버그는 우크라이나의 진짜 목표가 케르치 대교를 완전히 파괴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다고 분석해요. 오히려 다리를 파괴할 능력이 있다는 신호를 계속 보내면서 다리를 뭐랄까 위태로운 상태로 유지하는 것. 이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거죠.
다리를 완전히 끊어버리지 않는다고요? 그 이유는 뭘까요? 아니, 러시아 보급로를 차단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요? 왜죠?
바로 크림반도에 살고 있는 러시아인의 심리를 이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에게 공포를 심어주는 동시에 좀 역설적이지만 탈출구를 열어두는 효과를 노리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러시아 정부 정책에 따라서 크림반도로 이주할 러시아인이 있다고 쳐요. 그런데 매일같이 우크라이나의 공격 소식이 들려옵니다. 내가 사는 곳이 안전하지 않다는 불안감이 점점 커져요. 심지어 러시아 본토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인 케르치 대교마저 언제든 공격받아서 끊어질 수 있다, 이런 위협을 계속 느낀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쯤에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아, 떠나고 싶어지겠네요.
그렇죠. 아마 스스로 크림반도를 떠나고 싶어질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는 민간인을 직접 공격하는 대신에요. 군사 목표물에 대한 지속적인 공격과 케르치 대교에 대한 파괴 위협, 이 두 개를 결합해서 크림반도 내 러시아인들이 자발적으로 떠나도록 압박한다는 거군요. 총 한 발 쏘지 않고 사람들을 내보내는 전략이라니, 와, 정말 기발한데요.
네. 이게 바로 우크라이나 전략의 가장 영리한 부분일 수 있습니다. 직접적인 군사 공격으로 발생할 수 있는 그 인도주의적 비난이나 기술적 어려움, 이런 걸 피하면서 러시아인들 스스로가 느끼는 불안감을 극대화하는 거죠.
케르치 대교는 파괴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지금이라도 떠나지 않으면 영원히 갇힐 수 있다는 그런 심리적 압박을 가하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유일한 생명선이자 탈출 경로처럼 보이게 만드는 거죠.
만약에 이런 심리적 압박이 효과를 발휘해서 러시아인들이 자발적으로 크림반도를 떠나기 시작한다면 푸틴이 10년 동안 공들여서 구축한 러시아화 정책, 그리고 러시아 주민 보호라는 명분은 순식간에 힘을 잃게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크림반도 내 러시아 인구가 줄어들면 나중에 우크라이나가 군사적인 행동을 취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인도주의적 문제의 규모도 자연스럽게 작아지겠죠. 그렇게 되면 우크라이나는 피 흘리는 대규모 전투 없이도 크림반도를 되찾을 수 있는 아주 유리한 조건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이 전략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러시아의 재정이 고갈되고 크림반도 내 러시아인들의 불안감이 어떤 임계점을 넘어설 때까지 기다려야 하죠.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지난 8월 흑해에서 벌였던 기습 상륙 작전처럼 꾸준히 러시아의 군사적 그리고 심리적 압박을 가하면서 그 시간을 벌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겁니다.
네, 정리해보면 우크라이나는 크림반도를 되찾기 위해서 정면 대결이라는 어려운 길 대신에요. 러시아의 돈줄을 말리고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첫 번째 전략. 그리고 크림반도 내 러시아인들에게 보이지 않는 탈출 압력을 가해서 스스로 떠나게 만드는 두 번째 전략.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구사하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군요.
네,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아주 장기적인 게임이지만 러시아가 스스로 만든 복잡한 상황과 약점을 역이용하는 매우 지능적인 접근 방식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전략이 성공할 수 있을지는 계속 지켜봐야겠지만 전쟁의 양상이 단순히 영토를 뺏고 빼앗는 것을 넘어섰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크림반도를 둘러싼 우크라이나의 이 숨겨진 전략은요, 현재 벌어지고 있는 거대한 지정학적 게임의 극히 일부일 뿐입니다. 이 복잡한 분쟁의 더 깊은 배경과 본질을 이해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여러분의 화면에 보이는 다른 분석 콘텐츠를 통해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